유치권 요 사례는 제가 돌아보니까 오 년 전에, 오 년 전에 우리 전국 여성 법무사회라고 있어요. 거기에서 제가 특강을 했었어요. 오 년 전에. 그때 노인수 변호사님이 이 두꺼운 책 있어. 하급심 판례만 갖다 놓은 거 가지고 그때 했던 자료. 그래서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. 다만 달라진 거 있다면 오타가 줄은 거지, 이제. 그때는 초창기라 오타가 많았고, 그러나 이게 와, 뭔지만 알면 되는 거니까. 응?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걸 책으로 보면 다 못 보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이거로다가 다 옮겨놨으니까 보면서 아, 아, 이렇게 이거 알면은 우리가 뭐 경험이 있으니까 이렇게 써먹잖아요. 이번 참에 뭐 새로운 거보다 그동안 있는 걸 총 정리한다. 최근의 경향까지 보시면 유치권 많이 있습니다. 유치권자는 유, 건물을 유치할 권리가 있고 소유자나 낙찰자에 대해서 또 명도를 거절하고 경매를 넣을 수 있는 게 아주 키포인트죠. 특히 경매는 낙찰되기 전에 경매 넣는 건 의미가 없어요. 경매 놓아야 뭐 은행 근저당 다 가지고 남는 게 없는데, 경매는 이게 낙찰 후에 깨끗하게 넘어간 다음에 그놈을 경매 놓는 게 아주 효과가 큽니다. 낙찰자를 상대로. 응? 이때 늘 문제가 됐어요. 유치권의 경매 청구권이 뭐냐? 원래 옛날 책을 보면 지금도 어정쩡해요. 대법원 판례가 전원합의체가 나왔지만 유치권은 원래 취지는 그렇대요. 이걸 형식적 경매 그러잖아요. 이게, 이게 왜 형식적 경매냐? 돈 받으려고 하는 것도 이것도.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임의경매, 강제경매와 달리 유치권 경매는 공사대금 받으려고 하는 거겠지만 돈 받으려고 하는 실제 경매가 아니라 형식 경매래. 그게 뭐냐? 유치권자는 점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동산을 계속 점유하는 게 보초 쓰는 거지, 보초. 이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경매시켜서 팔린 돈을 보초 쓰게끔. 그런 용도로 경매 청구권을 인정한 거라고 실무제요에 지금도 써 있어요. 아, 유치권 경매는 경매 유치, 물건을 유치하는 효력 부담으로부터 벗어나려고 경매시켜서 팔린 돈을 탁 아무도 안 주고 내가 딱 보관하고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문제가 된 게 뭐냐면, 그러니까 형식적 경매다 보니까 그 팔린 돈을 내가 받을 수는 있는 거냐. 왜냐면 유치권 공사대금 채무자는 전 소유자고, 이건 낙찰자고 경매된 게. 그 대금은 이 사람한테 채무는 없고 이게 없고 그냥 보관만 하고 있어야 되는 거냐, 계속 안 주고. 어? 이런 논쟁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어떻게 결론이 났냐면, 그래도 압류를 할 수 있고 경매를 놓을 수 있어서 그런지 그냥 똑같이 배당받을 수 있대, 꽁치로 일반 채권자로 배당받을 수 있다, 이렇게. 경매 넣을 수 있지만 일반 채권자로 배당받을 수 있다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지금은. 늘 지금도 그거를 배당받아도 되는 거냐. 왜? 이 사람이 낙찰자란 말이야, 지금. 우리 공사대금은 전 소유자고.
거기 채권이 왜 채권이 없어? 낙찰자는 점유, 위험 이것만 인수하는 거지 채무를 인수하는 건 아닌데 이 대금을 내가 받아도 되는 거냐? 상계할 수 있는 거냐? 상계 대상도 아닌데 나는 저 사람 받을 거고 여긴 여기고. 근데 지금 판례 대선원합체가 경매 놓으면 일반 채권자처럼 배당받을 수 있다. 여하튼 뭐 그리고 소멸주의로 가는 거다. 이렇게 뭐 소멸주의로 안 가면 어떤 문제가 있는 거냐면 유치권 경매돼도 등기부에 근저당 가압류가 하나도 말소 안 되고 그냥 낙찰받은 거 그 대금만 보관하는 거로 되는 거냐? 소멸주가 아니라면. 그럼 누가 경매 낙찰받겠어 그거를. 이게 막 섞여 있었죠. 근데 지금 여하튼 소멸주의로 하고 다 말소되대. 그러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유치권 경매는 미리 놓는 건 의미가 없어요. 미리 놓는 거는 낙찰자한테 놓는 게 의미가 있어요. 그리고 끝까지 가면 이 낙찰자도 대출을 받아버렸으면 배당받을 게 별로 없어요.